아, 쥬따따, 쥬따다 형, 간다. 붙는다붙는다붙는다 어? 아, 붙는다, 붙는다. 아, 아, 아. 쳐, 뒤지지 마라. 아, 아, 씨발. 내가 그래서 붙어있자 했잖아. 아. 어, 존나 멋있다, 아. 진짜 기 어, 아. 멋있다 아, 아이, 존나 멋있지? 아, <laughs> 존나 멋있네. <laughs> 쓰리 줘. 에미 사줄까? 아, 파시 <laughs> 역시, 역시 4번 챙기는 거팔 번밖에 없네, 그렇지? 야야, 나 살려줘야 돼. 알았어. 것. <laughs> 네. 살려 그래. 살려 살려. 잡힌 거 아니야. 아까 우리끼리 놀다가 존나 빨리다네, 비. <laughs> 아까 쓰러진 것 때문에. 아씨야, 우리 맨 처음에 어, 지나가지 말았어야 야, 돼. 내가 어그 있다고. 오 뭐야? 오한번더 타면 돼, 한 됐어. 오 좋겠다. 야, 내걸 어그 있다고, 어그 먹고 어그고 보고 지금. 던져. 커! 오! 역시 팔 번이야. 썼다파이 있었네. <목소리> 야, 야, 씨. 일등 보여줘 이거. 이제로 해서. 어? 일등 보여줘 이 상태로 일등 할수 있는데. 어, 해봐라. 오케이 okay. 너 쪽으로 총알이 날라왔어? 응 살려놓은 아, 빨리 말했어야지 어디, 어디야? 내 옆에 있는 거 순간적으로 잡아버렸어 재밌이 애들이랑 잡으러 가자 어? 빨거 없냐 오늘 어. 한 버트. 버트. 어. 리컷 어, 뭐한더 있다 여기 한마더 있다 여기여기 로오나 점프샷 ㅅㅂ <laughs> 장전할 때 쏘는게 어있어야위한마더 있다 이층에 나, 내려 들어, 내려갔다 이문 나이스. 샷이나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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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없스 나이스. 제발 스아고스이이이스 나이스. 나이있나이저 새낀데 야 아, 반속 봤어? 어... 야, 봤어. Do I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feeling?